언제적 GOS냐 이렇게 얘기했던 분들을 철저히 바보 취급하고 능욕을 한 겁니다. 스냅드래곤 대비 엑시노스의 전성비가 확실하게 떨어지는 걸 과연 삼성은 몰랐을까요? 이게 바로 갤럭시 S24 시리즈의 GOS 논란이 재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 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갤럭시 S25를 기다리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이슈가 많이 생기는 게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짝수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검증된 부분이 아닙니다. 다만 이슈가 많이 터지면 터질수록 차기작이 잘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분명합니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갤럭시 S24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라는 이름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엄청나게 날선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언제적 GOS냐, 중립을 지켜라, 앱등아 꺼져라, 이런 식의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일단 소신대로 갤럭시 S24 시리즈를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화면 비율 변화와 S펜 탑재가 유력한 갤럭시 Z 폴드 6와 디자인과 스펙의 대격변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S25를 구매하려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일 뿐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고가의 제품인데 결국 본인의 생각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으니 갤럭시 S24 시리즈의 GOS 성능 저하 이슈가 터졌다는 겁니다. 삼성 멤버스 커뮤니티에 게임 최적화 기능 담당이 직접 문제가 있다는 걸 실토했으니 이제는 더 이상 루머가 아닌 오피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과정에서 놓친 부분이라고 하는데 플러그인 부스터 초기화 과정에서 초기값을 잘못 가져오는 버그가 있었다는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된 소식을 접한 커뮤니티의 반응도 대체적으로 싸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냅드래곤과 엑시노스 간의 성능 갭을 줄이기 위해 충분한 튜닝을 진행했다는 말이 있었는데 아예 GOS로 성능 제한을 걸어버린 게 아닐까라고 추정하는 댓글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엑시노스의 전성비가 떨어지니 급맞추기 차원에서 스냅드래곤의 전성비를 일부러 낮춘 게 아닐까라는 의혹인 거죠. 삼성에서 이런 부분을 수긍하게 되면 결국 소비자 기만에 해당하게 되니 최적화 테스트 과정에서 놓친 버그라는 식으로 답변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언제적 GOS냐 이렇게 댓글을 달았던 분들을 한순간에 바보로 만들어버린 셈이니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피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상기시키는 차원에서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비티크님은 바뀌는 게 크게 없는 맥북은 존버하면서 기다리시고 개선점이 큰 갤럭시는 2년 전 GOS를 소환하시며 바꾸면 안 된다는 거군요. 우리는 이걸 앱등이라고 부르기로 사회적 약속을 했죠. fanboy의 마음은 어쩔 수 없지만 테크 유튜버라는 컨텐츠 활동을 위해서는 중립이라는 미덕을 지켜보아요. 삼성 출신도 앱등이로 만들었다. 응, 팩트야. 와, 날선 거 봐. 저렇게 말하면 본인이 교양인처럼 보일 줄 아나 보네. 히틀러가 유대인을 보고 기생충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게 문득 생각이 나요. 앱등이, 삼엽충 이런 식으로 비인간적인 얘기를 하는 거, 이거 자체가 괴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댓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시 갤럭시는 뭐 하나 터지면 그걸로 엄청 우려먹는구나. 아이폰은 오구오구 해주면서 금방 묻혀주면서. 저는 오구오구 하면서 묻어준 적이 없습니다. 자꾸 카메라 너프라고 하시는데 절대로 너프가 아니고요. 10배에서 5배 줌이 된 대신에 5배에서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아졌고 10배 줌도 화소를 높여서 확대해도 광학줌처럼 화질 좋도록 했고 조립감 낮추고 이미지 센서 키워서 화소 높아도 픽셀당 수광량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GOS 끝난 지가 언제인데 그것 때문에 안 산다는 건, 지금 S24 울트라가 아이폰이랑 CPU는 거의 대등하고 GPU는 갤럭시가 압도적으로 성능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엑시노스도 많아봤자 몇백 점 정도 떨어지는 수준이고요. 엑시노스에 대한 진정한 성능 이런 게 나왔죠. 전성비가 확연히 떨어집니다. 댓글 알바가 있냐 이런 얘기 종종 하시는데 댓글 알바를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임직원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요. 클리앙이라고 불리는 커뮤니티에 댓글을 다는 경우도 저는 봤어요. 그걸 어떻게 알았냐? 영어 이름이 J로 시작을 하는데 그게 딱 보였거든요. 그분이 지금은 임원이에요. 10배나 5배나 이럴 때는 좋겠죠. 10배 이하에서는 좋은데 100배 줌과 같은 그런 부분에서 너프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GOS가 끝난 지 언제인데 그것 때문에 안 산다는 건 참, 네, 뭐 할 말 많은데 안 하겠습니다. 특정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고 개인 취향에 의존한 편향적인 리뷰나 의견을 말한다면 테크 유튜버 자격은 없다고 본다. 그냥 애플 생태계 잘 구축하시길. 나는 그 어떤 쪽이든 소위 빠라고 불리는 테크 유튜버는 신뢰 안 감. 마치 객관적 시간을 잃은 기자 느낌이랄까? 근데 어떡하죠? GOS가 이렇게 터졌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애플 제품은 아이폰과 맥미니 밖에 없습니다. OLED 아이패드 프로가 나오면 구매를 할 예정이긴 한데 그걸 포함해도 저는 세 가지 제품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분 리뷰 왜 이런 건가요? 갤럭시도 쓰고 애플 같이 쓰는데 리뷰 치고 너무 편향적이네. 거릅니다. 삼성 안티도 적당히 해야지. 이 정도면 강 억지가 맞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출신이라는데 왜 그동안 갤럭시 수준이 그래왔는지 알겠네. 유튜브 중에 본인이 삼성 무선사업부 출신이라고 떠드는 사람들이 은근 많던데 할 말 하안입니다. 또 나중에 또 이런 얘기를 하면 언제적 GOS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겠죠. GOS가 아예 빠지지 않은 이상은 이건 영원히 간다. 아예 GOS를 on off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으면 모를까, 그게 아니면 앞으로 계속 GOS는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야 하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개선이 되는 거지 무조건 덮어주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이 밖에도 디스플레이 물빠짐, 스피커 마감 이슈, 물화와 한지 현상까지 갤럭시 S24 시리즈가 유독 이슈가 많은 편입니다. 디스플레이 물빠짐은 일종의 해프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업데이트를 통한 옵션 추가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GPS 오류는 삼성 스마트폰에서 종종 발생한 적이 있는 일종의 고질병입니다. 설계상의 이슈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해결이 가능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스피커 마감 이슈는 보는 각도에 따라 문제가 확대된 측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는 제품도 있기 때문에 초기 QC 불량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문제는 물화, 한지와 같은 디스플레이 문제인데 이에 대한 삼성 디스플레이 하드웨어 담당의 공식 답변은 AMOLED 고유 특징이며 제품의 불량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전작 갤럭시 S23나 아이폰 15 프로 모델에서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은 상황이라 갤럭시 커뮤니티에서도 많은 유저들이 분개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현상을 줄이고 싶다면 라이트 모드로 변경하거나 디스플레이 밝기를 약간 밝게 조정해서 사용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설정으로 제공된 기능을 제한해서 써야 하는 상황이니 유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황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는 엄연히 하드웨어 문제이기 때문에 근원적인 개선이 이루어지긴 힘들어 보입니다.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에 재직했을 때 CS 운영그룹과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 완벽한 제품이 나올 수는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수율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품마다 뽑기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슈가 된다고 해서 모든 게 다 문제라고 할 수도 없고 어느 정도 선에서는 감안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GOS 논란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언제적 GOS냐 이렇게 얘기했던 분들을 철저히 바보 취급하고 능욕을 한 겁니다. 스냅드래곤 대비 엑시노스의 전성비가 확실하게 떨어지는 걸 과연 삼성은 몰랐을까요? 이게 바로 갤럭시 S24 시리즈의 GOS 논란이 재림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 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갤럭시 S25를 기다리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와 같은 이슈가 많이 생기는 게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리의 짝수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검증된 부분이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적인 부분이 결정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다는 것인데 heuristic이 반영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슈가 많이 터지면 터질수록 차기작이 잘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분명합니다. 삼성의 특징 중 하나가 소비자의 피드백을 최대한 많이 듣고 검토한 후 후속 모델에 적극 반영한다는 겁니다. 갤럭시 S24에 논란이 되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최대한 재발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화의 폭이 유독 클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S25인 만큼 이와 같은 이슈가 좋은 예방주사를 맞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S25를 선택한 사람이 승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